이거 비교하신 데 없으시죠, 지금? 음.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것까지만 체크해 주세요.
여기 어디예요?
뭔가를 체크하고 있는데?
지금 날짜는 칠월 십삼일.
응?
가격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셨어요.
가격?
보증인원 제가 요걸 한번
뭐 또, 또 대출 받아요?
뭐, 왜, 뭘 또 보증 서려고 그래?
부담되시면 꼭 저희 연계업체에서 안 하셔도. 그 다음에 필수로 하실 게 돌상 패키지예요. 돌상 패키지예요.
몇 달 있으면 라온이가 돌이라서 돌잔치를 알아, 알아보려고 뷔페에 가왔어요.
아, 돌잔치.
라, 라온이, 라온이 돌잔치?
돌잔치는 해야지 뭐.
아, 이거 지금 빚잔치를 해야 될 판에 무슨 돌잔치야.
아니 돌잔치 해가지고 저걸 바, 받아가지고 그걸로 어떻게 좀.
안 남는
그거 이거 얼마나 들어온다고요?
밥값 나가고 뭐하고 안 남아.
돌잔치는 많이 안 들어와요.
아니 이거 꼭 해야 될까 지금? 이, 이 시국에.
음, 보증 인원을 오십 명으로 했을 때 이제 총 금액이 궁금해서.
식대 오만 오천 원으로 잡으면.
저봐.
근데 왜 이렇게 또 비싼 걸 먹어?
또 학생들 부주 오만 원 정도 하잖아요.
상차림 오십오만 원을 더하게 되면 요 금액. 그다음에 여기에 봉사료가 요 정도 붙는다고 생각하고 스냅 사진은 사십만 원 더할 거고요. 답례품도 한 사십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헤어 메이크업 의상을 한복으로 하셨을 때 삼십팔만 원 더하게 되면 금액은 사백오십팔만 원 정도. 사백오십팔만 원 정도.
사백오십팔만 원?
빚이 이천오백인데.
이제 삼천 되겠다, 빚.
저희가 생각한 금액보다 너무 금액이 많이 나와서 놀랬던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무슨 돈으로 하려고 저래요?
이거 좀 돈이 없는데.
혹시 우리 어머님이 생각하셨던 금액대가 좀 있으실까요?
많이 나와도 한 삼백만 원 정도로 생각을.
삼백만 원.
네.
삼백만 원에 오십 명을 보증해서 진행하시는 게 조금 이 부분은 어려우실 것 같은데 어머니?
음.
<laughs> 어머니 그러면 스냅을 지인분한테 조금 부탁을 해보시고 헤어 메이크업 같은 경우도 어머님이 조금 의상 같은 경우에도 요즘에 뭐 사복으로 그러면 여기서 한 삼백칠십 정도로 잡으시면.
근데 당장 생필품 살 돈도 없는데.
저, 저 돈은 어떻게 마련해?
금액적인 부분이 좀 많이 고민이 되시나 봐요. 그쵸?
네. 당장 칠월이기도 하고 또 세 달 뒤에는 결혼식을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저희 결혼식은 저희가 돈을 부담하는 게 아니라 양가 부모님께서 모든 거를 지원해 준다고 하셨고.
아.
아, 다 부모 찬스.
아, 부모가 무슨 죄야.
그러니까 말이야. 부모는 계속 복인가? 계속 왜 줘야 돼?
언제까지.
라온이 돌잔치도 조금은 도와주시겠다고 하셔서 백만 원 밑으로 지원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이제 그렇게 지원을 받아도 삼백만 원 이상의 돈이 나가니까 그게 되게 막막했던 것 같아요.
아휴.
부모님께 잘 사는 모습 보여주고 그냥 라온이가 사람들한테 축하받는 모습을 보고 싶어서 하고 싶다는 생각이 큰 것 같아요.
아니지, 부모 마음이 해주고 싶지. 돌잔치도 해주고 싶고.
아, 이 현실과 이상의 괴리. 생각이 많아졌겠다. 복잡하겠다.
가슴이 답답하죠. 예.
라온이한테 또 미안하고.
대출 안 돼!
아, 왜 받아? 안 돼.
하지 마 좀.
아, 왜 그러는 거야?
아니, 왜 이렇게 겁이 없어?
아니 갚을 능력이 없는데 지금 자꾸.
아니, 진짜 겁이 없다.
아니, 알아보지도 마요.
없어, 이제 저기서도 안 된대.
다행이네 그래도.
그러네요. 근데 진짜 차라리 다행이다.
도저히 해결할 방법이 없어서 대출을 알아봤는데 현재 제 신용 점수로는 대출이 안 나온다고 해서 더 막막했던 것 같아요.
아.
팔백이십칠 점이 평균인데.
사백칠십칠 점 나왔다.
아이고, 참.
반도 안 되네. 지금 경제관념이 심각하네요. 여기서 대출을 더 받는 건 진짜 아니에요.
남편 왔어, 남편 왔어.
강은 나 왔어. 나 왔어?
응.
라온이는? 자?
들어와서 쉬어.
지금 강은이 속상해.
아니야, 기분 안 좋은 거 아니야? 뭐, 물 갖다 줘?
응, 괜찮아.
눈치를 채는 거죠.
얼굴도 어두우니까.
나와봐. 얘기 좀 하자.
그쵸, 그래도 말을 해야죠. 음. 대화를 해서 해결해야지.
진짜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야? 누가 봐도 무슨 일 있는 거 같은데.
이 부부간의 이 적막감 이거 참.
뭐 입이 안 떨어지는 거죠, 차마.
무슨 일이든 간에 말을 해줘야 내가 알지. 그래야 같이 얘기를 할 수가 있지.
아니, 아까 라온이 돌잔치 알아보러 갔다 왔는데 생각보다 비용이 비싸더라고.
왜 대략 얼마 정도인데?
한 사백만 원 후반 정도 나온다고 하더라고.
많이 당황했네. <laughs>
우리가 얼마 있는데?
지금 이천이백 원.
이천이백 원 없어!
이천백팔십육 원.
라온이를 위한 거니까 꼭 해주고 싶은데 그 돈을 구하기도 힘들고.
우리 아들을 위해서 해주고 싶은데 심정은 진짜 이해하는데 돈을 어디서 마련하나.
어떻게 해야 되지?
근데 나는 돌잔치도 돌잔치인데 지금 당장 주방 세제도 사야 되고 세탁기 세제도 사야 되는데 돈이 없어서 그것도 못 사고 있는 거야. 이제 우리 앞으로가 더 걱정이 되는 거야. 이제 라온이 돌 되면 나라에서 받는 지원금이 반 이상으로 뚝 떨어지는데
음.
아,
이제 어린이집 가면은 이제 지원금이 없죠. 어린이집 그걸로 충당금으로 대신되니까.
이제 칠월 달이 되면 라온이가 한 살이 돼서 지원금이 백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 줄고
절반 이상 주네.
태훈이도 전역을 하고 나면 지금 받는 백만 원 월급도 안, 못 받고.
수입이 확 떨어지는 거지.
내가 소집 해제가 되면 일자리를 구해야지.
근데 너가 취업이 안 돼서 안 한 게 아니잖아. 그걸 선택을 안 한 건데.
취업을 왜 안 했어?
왜 안 했어?
어, 취업을 해야지. 애가 있는데.
제가 생활체육학과를 전공을 했는데 전공을 살릴 수 있는 직업이 피티 트레이너나 아니면 스포츠 마사지사, 레크레이션 강사들이 있는데 그런 일을 했을 때 벌 수 있는 초봉이 제 생각보단 낫더라고요.
아, 그럼 처음부터 어떻게 많이 받겠어?
하다 보면은 직급도 올라가고 월급도 올라가는 거죠.
충분히 살 수 있을 만큼 수익을 벌 수 있는 직업이 없다 보니까 전공을 살릴 수가 없었어요.
아이고, 나 진짜 기가 막혀서 내가 정말. 뭐 초봉을 얼마를 생각, 어디 대학 나오면 뭐 어디서 다 한 초봉 한 삼, 사천씩 무조건 주고 어디서 다 기다려요?
억대 연봉인 줄 아나 봐.
운동선수 시절에 오른쪽 무릎도 다쳤었고 오른쪽 허리도 다쳤었고 오른쪽 어깨도 부상이 심했어서 이제 생활하기에 너무 어렵다 생각이 들었어요.
난 진짜 큰일 났다고 생각하는 게 지금 당장 눈앞에 나가야 하는 돈은 몇백만 원인데 그러면 사실상 우리는 백만 원이란 돈도 없는 현실인데 우리 형편에 맞게 돈을 많이 받으려면 그 일을 어떻게 구해?
아니, 쉽진 않지만 해야지 그래도.
형편에 맞는 일을 해야지 그러면.
어우, 답답해.
그것도 그렇고 너가 이제 전역하고 나면 기초생활수급자도 끊기잖아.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이거?
그래서 그게 걱정이야. 태훈이가 구 개월 뒤에 전역을 해서 백오십만 원 이상 돈을 버는 일을 하면 기초생활수급비도 끊기는 상황이거든요.
어, 이게 또 문제네.
더 빠듯해지네요.
마이너스지 뭐, 마이너스지 뭐.
구 개월 뒤에는 하나도 없는 거죠.
저도 그렇고 태훈이도 그렇고 그 많은 돈을 받을 수 있는 일을 당장 할 수 없으니까 되게 걱정이 많이 돼요.
그 이상을 벌어야지.
그냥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는데 소집 해제가 빨리 돼서 정상적인 직장을 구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뭐 생각이 많지 이제.
강은이 빚이 생기게 된 게 제 빚 때문이었으니까 제가 빚이 없었더라면 이런 상황도 없었을 것 같고 계속 자책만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휴.
벤치에는 왜 나왔어요?
형, 늦은 시간에 불러서 미안해요.
아니야, 너 힘들어 보여서 온 거야.
형.
그 백만 원씩 맨날 매달 그렇게 빌리면 이 백만 원 빵꾸는 없어지지가 않는 거잖아. 계속 그냥 돌려막기인데.
그렇지, 돌려막기.
근데 만약 너 친구들한테 돈을 못 빌렸어.
한 번이라도 못 빌리면.
그럼 그때 가서는 그냥 어떻게 할 거야?
그것까진 생각을 안 해봐가지고.
이것까지 생각을 안 할 거면 너는 인간관계를 무시하는 거야.
그치.
너는 친구들한테 돈을 빌리면서 절벽 끝에 매달려서 계속 그냥 떨어질락 말락 버티고 있는 거야. 한 번이라도 못 빌려서 못 갚으면 너 그냥 떨어지는 거야.
맞는 말씀을 해주시네요.
너가 만약 진짜 내 친동생이었으면.
틀린 말이 있어야 제가 아니라고 말을 했을 텐데 틀린 말이 없다 보니까 제가 말을 못했던 것 같아요.
다 맞는 말이니까.
부모님을 이걸 아셔?
아니요, 말씀 못 드렸어요. 안 그래도 처음에 엄마가 저한테 뭐, 너 생활 잘 되냐? 뭐 잘 지내고 있냐? 라고 얘기했을 때 저도 무의식적으로 아무렇지 않게 아, 잘 지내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습관처럼 그냥 거짓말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 숨기게 됐고.
애초에 너가 거짓말을 안 하고 솔직하게 얘기했었다면 이렇게까지 왔을까?
그치, 거짓을 얘기한 거죠, 엄마한테.
잘 사는 모습, 그게 너무 보여주고 싶었죠.
근데 지금 못 살잖아.
맞죠.
맞는 얘기 하시네.
아니 애초에 지금 너는 거짓말 칠 때가 아니잖아.
겁도 나고 두렵기도 하고 뭔가 말했을 때 안 좋아질 걸 아니까.
언제까지 숨길 수 있을 것 같아? 나중에 알게 되면 그게 더 상처야.
이걸 진작에 말씀을 드렸으면 이 지경까지 안 오죠.
이게 얼마 안 되긴 하는데 이거라도 부탁해. 너가 이걸 받고 계속 제자리 걸음 아니었으면 좋겠다. 조금은 좀 변했으면 좋겠어.
야, 저런 사람이 있어?
진짜 인복은 참 좋다.
가서 라온이나 봐. 간다.
형 진짜 감사해요.
됐어, 씨.
저 형하고는 오래오래 만나야겠다.
결단이 필요해요. 결단이 필요해.
전화해. 눌러.
눌러!